안녕하세요, 사탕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장난감을 들고 왔는데 어, 티비, 만약에 티비 소리가 들린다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무슨 소, 여덟 시 무슨 소리가 들린다면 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거는 겨울왕국, 겨울왕국 뭐지? 스케치북인데요. 이거 뭘 가져왔냐면요. 아, 이거 가져왔어요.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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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을 가져왔어요. 내가 이걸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예요. 근데 했는데 그때는 방송을 안 찍어서 몰랐어요. 불어불어 불어펜 뒷면을 보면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불어펜은 사인펜으로 사용해 있어서 좋습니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요 가지 있는데 일단 열어볼게요. 제가 지금 책상이 너무 좁아가지고 네, 했어요. 해가지고 입혀진 거예요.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용 설명서, 종이 스텐실, 마지막으로 불어펜이 들어있습니다. 열두 가지 색입니다. 먼저 설명서를 볼게요. 여기 보면, 아유, 맨 뒤에 보면 어, 아홉 색은 이런 그림이고, 열 색은 이런 그림이고, 제가 열두 색인데 이런 그림이에요. 제가 솔직히 이 그림 하고 싶었어요. 예뻐가지고. 이런 거는 뭐 대충 하, 할 때는 어려웠는데, 처음에 할 때는 어려웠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지겨워진다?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아, 자, 먼저는 스케치북에 있는데, 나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얀색밖에 안 보이도록 할게요. 짜잔. <laughs> 그리고 일단은 책상이 좁으니까 좁은 관계로 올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올리고 와도 이렇게 좁아요. 이 사탕은 좀 치우고 그러면 이걸 여기다가 놔둘게요. 됐다. 뭐 이 정도면 되겠죠? 그리고 준비한 후 종이 스캔터실을 고를 거예요. 나비도 있고요. 그리고 종도 있어요. 다 해봤어요, 전. 달팽이랑 백조도 있고요. 장미, 장미. 그리고 제일 제가 진짜 귀여웠던 거. 판더, 팬더, 코알라, 그래 코알라. 공룡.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랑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있는데 제가 두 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뭘 할 거냐면요. 일단은 코알라를 할 거고 장미를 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아니면 장미를 할까요? 이 종을 할까요? 어, 제 생각엔 종이 낫겠네요. 종을 하고 나머지는 다른 데로 가라고 하죠. 다른 데로 가렴! 슉. 됐다. 어, 너 왜 여기 밑에 있었니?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먼저는 내 판, 팬더 콜라 할게요. 눈은 전 갈색으로. 자, 이걸 꺼내서 이 뚜껑을 여기 뒷꽃, 두, 뒷뚜껑을 이렇게 여기 있는 걸 쏙 빼면 이 뚜껑이 나와요. <clears throat> 이 뚜껑으로 불어가지고 나오는 건데 됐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여기 이거 잡고 여기를 또 빼면 펜이 나와요. 펜으로 요 두 뚜껑 캡슐에 꾹 누른 다음 뚜껑으로 슉 하면 이제 준비 끝. 불어볼게요. 하늘에서 분다. 아, 네, 이렇게 이상해 보여도 예뻐요. 열어보면 예쁜데 여기서 또 했잖아요? 그럼 또 이걸 또 뒤로 하고 또 이렇게 빼고 원래 복, 원래대로 있는 대로 슉, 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코알라는 노란색, 노란색으로 해야지. 으아! 잉크 묻었어. 맞다. 이게 제대로 이걸 안 누르면 잘 안 나와요. 아예 안 나와요. 잘 안 나와. 아예 안 나와. 하고 아, 불기 힘들다. 숨 막혀요. 아. 그리고 어, 이 풀은 얘가 주황색으로, 아니 나무는 주황색으로 할게요. 나무만. 여러분, 원래는 이걸 하기 전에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야 되는데 테이프로 안 막으면 작품이 좀 이상하게 돼요. 근데 저는 안 막았어요. 시시하니까 뭐. 일단 불고 됐다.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빼면 짜잔! 이렇게 했는데 테이프를 잘 안 해놓으니까 이렇게 다 나왔어. 원래는 이게 지금 진하거든요? 근데 카, 카메라로는 진하네. 원래 이게 연해요, 지금. 코알라는 했죠? 이제는 종을 해볼까요? 아, 그냥 저 종 안 할래요. 시간 오래 가요. 그러니까 장미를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걸 제가 이거는 분홍색으로 할게요. 할게요. 어! 어! 슉. 네, 아까 또 이름 죄송했고요. 또 볼게요. 옆으로 이동해서 이리 와. 응? 아니네? 에, 에, 끄짐없이 하고 요거는 살구색으로 할 거예요. 살구색. 살구색으로 어. 살구색으로 멀리서 불어도 이게 좀 잘 불러, 이게 색이 잘 돼요. 이렇게 됐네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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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 중간에 요 있는 색깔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하늘색이랑 연두색인데 하늘색으로 그냥 할게요. 제가 이걸 펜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제가 펜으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기다려보세요! 제가 비밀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 뭐 적어놨거든요. 하나, 둘, 셋, 슉. 자, 하나, 초점 맞춰주면 할게요. 슉. 초점아. 하나, 둘, 셋. 사탕 구독 많이 많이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자는 이상해도 그냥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보자. 이리 오세요. 불어 불어 불어펜은 끝났습니다. 네, 오늘은 불어 불어펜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